첫 번째 뉴스입니다. 정부는 총 728조 규모의 내년 예산안을 편성했는데요. 이재명 대통령이 오늘 예산안에 대한 시정연설에 나섭니다. 예산안의 국회 본회의 처리 법정 시한은 오는 12월 2일인데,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이 불교 문화유산과 템플스테이 지원 등에 대한 정부의 인식 전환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남동우 기자입니다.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이 정부의 불교 예산 지원과 관련해 인식 전환을 당부했습니다. 진우 스님은 어제 조계사 템플스테이관 담소에서 한병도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장의 접견을 받고 한국의 대중문화가 세계적으로 각광을 받고 있는데 그 뿌리는 전통문화에 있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수천 년 동안 면면히 이어져온 한국의 전통문화가 이제 세계적 명품으로 거듭났다는 겁니다. 전통문화 가운데 불교문화유산은 지방문화재를 포함하면 70%가 넘는데 스님들이 그동안 관리 유지해서 계승해온 덕분이라고 진우 스님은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그에 대한 국가적 지원은 있지만 선심 쓰듯이 하고 있다며 아쉬움을 표현했습니다.
당연히 국가에서 국가문화재로 지정됐고 역사적으로 우리가 그렇게 보존해 왔으니까.
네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근데 그거를 좀 선심 쓰듯이 주는 것에 대한 우리 스님들이 조금 심기가 좀 불편합니다.
음, 음. 네네. 네, 네, 네.
<laughs>
진우 스님은 고궁의 경우 100% 국가에서 전액 지원하고 있는데 불교 문화유산의 경우 그에 비해 지원 비중이 낮다고 지적했습니다. 국가에서 당연히 전액 지원해야 한다며 수많은 국내외 사람들이 와서 마음의 안정을 찾고 있는 템플스테이에 대한 인식 전환도 요청했습니다.
템플스테이 같은 것도 외국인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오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도 거기에 템플스테이를 통해서 이제 마음의 안정을 찾는 그런 비용적으로는 어마어마한 그런 이제 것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도.
예.
진우 스님은 나라 살림은 국민들에게 직접적으로 영향을 끼친다며 불평등하지 않게 적재적소에 잘 쓰이도록 해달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한병도 예산결산특별위원장은 이번 예산은 이재명 정부가 준비한 첫 예산이라며 꼼꼼히 잘 챙기겠다고 말했습니다.
저희들은 이번 예산이 아까 선생님 말씀 주신 대로 민생 곳곳에 잘 퍼져나갈 수 10원 하나도 이렇게 허투루 쓰는 법이 없도록 저희들이 아무튼 잘 토론하고 꼼꼼히 잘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한편 진우 스님은 한미 정상회담에서 관세 협상을 타결한 것에 대해 이재명 대통령이 풀뿌리 행정부터 다져온 덕분이라고 호평했습니다. 한병도 예결위원장도 관세 협상으로 자칫하면 국가 전체에 위기가 올 상황이었는데 강하게 협상할 것은 협상해서 보호막을 잘 쳐줬다고 화답했습니다. BTN 뉴스 남동우입니다.